담적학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학회 회장 최서형입니다. 이와 같이 학회를 통해서 회원 여러분과 함께 학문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자리를 할 수 있어서 감사를 드리고요. 학회에 들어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이번 제6회 담적학회 학술대회를 열면서 먼저 반가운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지난 7월 담적증후군의 병태학적 특성 해석 및 임상 적용 최적화를 위한 기반 연구라고 하는 그런 과기부 연구 과제를 저희들이 선정받았습니다. 약 90억 정도의 한의학계에서는 최고의 대형 과제인데요. 이러한 그 담적병과 관련한 정부 연구 과제를 선정받은 것을 계기로 해서 담적병을 발견한 사람으로서 담적병의 과학화 세계화를 이루어서 한의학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초석이 된 것 같아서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난 제가 2002년도에 그 담적병을 최초로 발견했기 때문에 이제 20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났는데요. 그동안 한 3, 40만 명의 담적 환자를 돌보면서 정말 환자들의 심각한 내과 질환의 실태를 제가 알 수가 있었고요. 이 질환에 대해서는 서양의학의 분명한 한계를 저희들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 한의학에 기회가 오고 있다는 사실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21세기 새로운 미래 한의학을 어떻게 잘 이루어서 정말 세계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저의 소견을 말씀드리면서 학회장 인사에 대신하고자 합니다. 최근 한의학이 자타가 인정하는 위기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연적이고 전인적인 사조로 인간의 생명을 멋지게 풀어나가는 한의학이 실제 임상 현장에서는 서양의학에 턱없이 밀리고 있는 현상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내과가 강점인 한의학이 간장이나 신장 그리고 암질환에 절대 복용해서는 안 된다는 그러한 말들이 공공연한 사실로 국민들에게 인식될 정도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 병원에 심평원의 정책실장 분께서 담적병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정보들을 교류하자는 의미에서의 그 세미나를 가진 바가 있습니다. 그때 그분이 하신 말씀을 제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심평원 자료에 의하면 서양의학과 한의학의 국민 건강에 기여하는 그런 의료 정보가 한의학의 1000분의 2 정도밖에 안 된다는 사실을 저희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이처럼 한의학이 정말 우리 국민 건강에 무용한 그런 의학이고, 그래서 그 국민 건강 전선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회원 여러분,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질병 패턴과 환경이 변한 지금에 400~500년 전에 예전 동의보감 한의학에 머물지 않고 온고이 지신, 아니 온고이 창신이라고 하는 뼈를 깎는 연구 노력으로 한의학을 현대 질병에 맞춰서 새로운 옷을 입힐 수만 있다면 오히려 한의학이 서양의학의 한계를 뛰어넘고 미래에 주목받는 의학이 될 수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왜 한의학이 위기가 아닌 기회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한의학이 세계 의학에 우뚝 설 수 있는지 그 가능성에 대해서 제 소견을 말씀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한의학이 우수한 의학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첫 번째 이유로 저는 우선 질병 패턴과 관련 인자가 바뀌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들겠습니다. 병 성격이 예전에 외감성 위주에서 내인성 형태로, 그리고 급성에서 만성, 악성, 노인성 형태로 짧은 시간 안에 급격히 급격히 변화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변이균의 출현, 그리고 환경과 식탁의 오염, 그리고 약물의 오남용, 그 다음에 평균 수명 연장이라고 하는 원인들이 작용해서 빚어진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서양의학이 이런 질병에 현상 치료에만 머무를 뿐 약 부작용과 함께 의원병이라고 하는 새로운 문제를 유발하면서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서양의과학의 엄청난 투자 노력에도 이러한 결과를 믿게 된 것은 그러한 투자를 무색케 하는 것인데, 이는 서양의학이 생물학적이고 질병 국제론, 국소론에 기인한 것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인간은 기계나 고깃덩어리가 절대 아닙니다. 영과 혼과 육이라고 하는 통전 생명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을 인간답게 그리고 전인적으로 다루는 한의학이 정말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해서 앞으로는 이러한 한의학이, 전인적인 한의학이 미래의학의 중요한 그 의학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현대인의 독소 축적이 심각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석유화학 산업의 발달로 인해서 독소가 우리 인체에 제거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축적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화학약품이라든가 살충제, 또 농약, 그리고 성장촉진제, 각종 식품 첨가제, 그리고 중금속 등의 노출이 심해지고 있는데, 바로 이러한 팩터들이 최근에 암이라든가 신경 독성, 면역 기능의 변이, 환경 호르몬, 정신장애 등의 큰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한국인의 잘못된 식습관, 세계에서 가장 빨리 드시는 식습관과 과식, 폭식, 그리고 자기 전에 먹는 야식, 그리고 독성 음식들로 인해서 생기는 담적병이 위장은 물론 전신 질병을 유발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끊임없이 축적이 되는 화학적 독소와 담적 제거 치료법이 이제 너무나 절실한 상황입니다. 앞으로는 효과적인 해독의학이 의료계의 새로운 명제가 될 듯합니다. 한의학은 이독 제독의 절묘한 방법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초의 담적병을 발견하고 치료법을 창안한 나라입니다. 이러한 이독 제독의 방법과 담적병의 치료로 앞으로 해독의학의 중심에 한의학이 설 수 있다, 이렇게 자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세포 노화에 기반한 노인질환이 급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평균 수명의 증가는 질병 패턴의 구조적인 변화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노령화로 인해서 치매, 관절질환, 심장병 등의 절대적인 증가로 사망순위와 병원 운영의 타겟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동안 젊은 조직세포를 대상으로 발전해온 서양의학은 노인 질병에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실례로 노인들의 폐렴을 들 수가 있는데, 폐렴 같으면 젊은 사람들한테는 몇십 원 항생제 투여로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질환인데, 노인들에게는 패혈증으로 이어지는 그런 현상을 저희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노인의 면역 기능이 젊은 사람 같지 않기 때문에 강한 항생제가 그 작은 면역 시스템을 무너뜨려서 패혈증으로 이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노인 질환에 대해서는 젊은 사람 질환을 치료하듯이 접근하면 오히려 큰 병을 유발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노인 질환에 맞는 업그레이드된 새로운 노인의학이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근골 강화라든가 면역 기능을 상승시킨다든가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등의 보양의학이 필요한데, 이러한 의학이 잘 갖춰진 의학이 바로 한의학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급증하는 노인질환에 그냥 요양원에서, 요양병원에서 관리하는 수준이 아닌 적극적인 노인질환 치료를 할 수 있는 한의학이 절대로 필요한 이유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 심각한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가 공포에 떨고 있는데, 이러한 감염병과 끊임없이 속출하는 변이균의 출현 현상이 한의학 발전의 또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감염병은 수많은 미생물에 의해서 유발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쉽게 해결되지 않는 그런 질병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서양의학은 이러한 외감병에 대해 주로 항바이러스, 항곰팡이, 항박테리아 제제 같은 직접적으로 균을 죽이는 방식으로 대처해 왔습니다. 급한 불은 끄지만은 잠시일 뿐 더 강한 돌연변이 세균을 등장하는 그런 점점 어려운 환경을 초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연계의 세균은 생존 본능이 강해서 결코 죽이는 방식으로 세균 세계를 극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격이죠. 그러나 이에 비해 한의학은 외감병을 다루는 데 있어서 매우 지혜롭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외부 균이 침입해도 외부 균을 죽이는 방식을 절대 한의학은 취하지 않습니다. 숙주의 면역기능, 즉 정기를 활성화하면서 균을 몰아내는 방식을 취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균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균을 몰아내는 그런 방식이 바로 한의학에서 부정거사라는 그런 방법이죠. 그래서 균에서 벗어나게 하는 그런 지혜로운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세균은 자기가 선호하는 환경에서 증식한다는 이론에 근거해서 한의학의 풍한서습 조화라고 하는 환경과 균과의 관계를 잘 적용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추운 날씨에 잘 증식하는 감기균에는 몸을 따뜻하게 해서 균이 스스로 나가게 하는 방식을 취하는 것이죠. 이처럼 외감병에 있어서 균을 몰아내고 인체 내부의 환경 조절을 통해서 세균의 증식을 억제할 수 있는 한의학적 치료법이 정말 앞으로 코로나 등 변이균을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무기가 될 것이라고 자부합니다. 오늘 우리 한의학의 굉장히 위기의 상황에 맞이해서 오히려 미래의학의 선도주자가 될 수 있고 국민들의 건강을 치료할 수 있는 복음이 될 수 있는 그런 희망에 대해서 저희 소견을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학회 개최할 때마다 저는 한의학이 어떻게 서양의학의 한계를 극복을 해서 국민 건강 중심에 자리 잡을 수 있는지에 대한 제가 임상을 통해서 얻게 된 중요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학회 회원분들에게 알리고자 합니다. 이번 6회 대한 담적 한의학회 학술대회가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으로 훌륭한 성과를 거두고 잘 마칠 수 있기를 소망하고, 그리고 우리 한의학계가 어렵지만 반드시 잘 될 것이라고 하는 희망을 같이 공유하면서 저의 인사 말씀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